차분하게, 예, 고객님 너무 죄송합니다. 곧바로 서비스맨을 보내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가기 전에 조금은 좀 준비가 필요하니까 한 가지만 좀 죄송하지만 점검해 주시겠습니까? 안내문을 보셨나요? 이렇게 하셨나요? 그걸 지금 내가 그거 정도를 몰라서 이런 전화를 하겠냐? 어? 그리고 이제 거의 막 이 화난 억양으로 그렇게 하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예, 그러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시겠죠. 그런데 한 가지만 더, 죄송하지만 한 가지만 더 점검해 주시죠. 혹시 그 전기 코드는 꽂으셨? 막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아, 그때 그, 그 쪽팔린 그 경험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제 제가 심각한 우울증을 앓았던 사람으로, 그러니까 한참 이 내적 치유 집회도 <laughs> 열심히 쫓아다니고 이제 상담, 뭐 심리 치료도 받아보고 막 약물도 복용하고 막 그랬는데, 사실 잠깐은 뭔가 시원한 듯 하지만 다시 돌아가게 될 때는 더 깊은 절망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문제를 진짜 이 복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진리가 단번에 해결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좀 얻게 됐어요. 그런데 사실 처음 한참 심각할 때에는 제 안에 이게 누구라도 내 상황을 안다면, 내 얘기를 듣는다면 아, 너 진짜 우울증에 걸릴만 하다 막 이렇게 다 동의해 줄 것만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사, 이 진리는 자꾸 막 나의 문제, 막 죄의 문제, 막 이렇게 파헤치는 이, 이 우울, 나의 상태를 막 죄의 문제로 다루니까 약간 화가 나기도 하고 막 반발심이 생기기도 하고 뭐 이렇게 좀 삐끼는 마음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 이제 사회의 이 우울증의 문제가 굉장히 이렇게 좀 보편적인 것처럼 이렇게 좀 다뤄지고 있는데, 사실 이 근본적인 해결이 쉽지가 않아요. 선교사님이 좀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아마 저도 공격을 좀 받았는데, 어, 이제 복음학교 때 우울증은 죄다 이렇게 하고 이제 소리를 지른 죄목 때문에, 에, 그래서 어떻게 저런 몰상식한 무식한 얘기를 할 수 있느냐, 뭐 이제 등등의 이런 이제 공격을 좀 받기도 하고, 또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야, 저건 너무 모르는 얘기를 자꾸 저렇게 단순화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같다, 뭐 이런 이제 불편한 심기를 가지신 분들에게 그 저항도 좀 받았지만, 그러나 제가 말하려고 하는 원래 의도 그리고 또 진리가 또 우리에게 비춰주는 바에 대해서 제가 무슨 뭐 제 얘기를 했다기보다는 우리의 우울증이라고 말하는 범주가 어디서 어딘지를 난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하도 뭐 다 갖다 뻑하면 다 우울증이라고 그러니까 뭘 우울증이야. 사람이 우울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울감. 그러니까 뭐 우울하다는 건 뭐 아주 이렇게 기쁘고 막 밝고 명쾌하고 이런 거하고는 반대되는 느낌이겠죠. 아니 평생 살아가면서 일생 동안 기쁘고 밝은 날보다 사실 우울이라고 표현하면 다 싸잡아 표현하면 그렇지만 거기에 뭐 패배감, 뭐 실패감, 뭐 거기다 모멸감, 뭐 등등의 쉽게 말하면 내 자존감을 막 이렇게 헤집어 놓은 뭐 이런 거에 막 그냥 불만족스럽고 또 어렵고 그리고 어떤 때는 너무 막 두려움과 그 복잡한 내 내면이 건강하게 반응하지 못하는 걸 다 우울증이라고 한다. 이렇게 하면 우울증? 뭐 언어야 뭐 어떻게 쓰는 건 상관이 없겠지만 도대체 우울증을 어디서 어디까지 얘기하느냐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짚어야 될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기 제품은 어 다른 많은 걸 디테일한 걸 이렇게 점검하는 것도 좋은데 뭐 해야죠. 그런데 가장 치명적인 건 제일 먼저 전기 코드 꼽았는지부터 확인해야죠. 전기 제품이니까. 제가 그런 우스꽝스러운 그걸 이제 경험을 했죠. 처음으로 그 세탁기를 선물 생애 처음으로 받아본 다음에 가족들한테 처음으로 뿌듯한 마음. 그러니까 영적인 거 말고 진짜 처음으로 인간답게 그 뿌듯한 마음이 생겨가지고 야, 그걸 박스를 뜯는데 이게 이거 뭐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막 일단 그 흥분을 좀 진정시키면서 그 안내문을 이렇게 하나하나 점검, 점검하면서 이렇게 막 이게 뭐죠 그 해놓고 이렇게 다 물 호스 뭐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 준비를 해놓고 옛날처럼 뭐 지금 전자동이야. 이 지금은 전자동이 아니니까 옛날은 전자동이 아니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부속품도 끼고 뭐 이렇게 하면서 너무 이제 흥분을 해가지고 그 완벽하게 준비를 해놓은 거죠. 그리고 이제 버튼을 누른 거죠. 오늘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그 다른 건 뭐 다시 확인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 이 막, 이, 이 가족들 앞에 또 이렇게 막 그, 그때는 내가 굉장한 이런 권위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는 실수하면 안 되는 그냥 어버이 수령님 비슷한 그런 건데 완전히 쪽팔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막 무슨 메이커인데 전화해가지고 음? 서비스 전화해서 막 다짜고짜로 어? 막 이러면서 막 갖다 이제 혈기 내지는 뭐 이런 걸 부려가면서 이랬더니 그쪽에서 차분하게, 아마 그런 게 한두 번 있는 게 아닌가 봐요. 차분하게, 예, 고객님 너무 죄송합니다. 곧바로 서비스맨을 보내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가기 전에 조금은 좀 준비가 필요하니까 한 가지만 좀 죄송하지만 점검해 주시겠습니까? 안내문을 보셨나요? 이렇게 하셨나요? 그걸 지금 내가 그거 정도를 몰라서 이런 전화를 하겠냐? 어? 그리고 이제 거의 막 이 화난 억양으로 그렇게 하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예, 그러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시겠죠. 그런데 한 가지만 더, 죄송하지만 한 가지만 더 점검해 주시죠. 혹시 그 전기 코드는 꽂으셨? 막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아, 그때 그, 그 쪽팔린 그 경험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우울증이라고 하는 너무 보편적으로 너무 쓰기 쉬운 말로, 그리고 너무 어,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거의 다 뭐 그런 말로 어떤 분이 얘기하다 거의 팔십 퍼센트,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우울증 증세가 있다고 이렇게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죠. 그런데 이때에 이 현상을 가지고 얘기하면요, 그러면 어떤 답도 안 나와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점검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이 모든 우울증을 느끼는 나의, 나와 이 현상에 대한 집중보다, 여기에 대한 해답을 요구하기보다 먼저 짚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 관계예요. 똑같은 어려움을 당해도요, 어떤 사람은 우울증으로 딜이 빠져가지고 그 고난에 그냥 거의 머리를 박고 못 태어나온 사람이 있어요. 고난 플러스 자기 연민 내지는 자기가 고난을 초청해가지고 막 고난에 깔려서 이렇게 돌아갈 정도예요. 근데 고난을 대하는 방법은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고난을 일단 밀어놓고, 밀어내놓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냉정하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어려운 일이면 어려운 일답게 이제 대응을 하면 되겠지만, 어려운 거 플러스 겁, 두려움 이런 게 막 해가지고 우왕좌왕하고 이러면 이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도 마찬가지예요. 도대체 우울증이라는 그 근거가 뭐냐. 뭐 수많은 것이 있겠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제일 흔한 건요, 지독한 이 마지막 때에 이 말세에 나타나는 자아사랑, 자기, 자기 중심의 지독한 자기 중심의 이 자아추구가 아주 극대화되어 있는 이 세상에서 자기가 느끼는 게 다야. 그리고 자기가 판단하는 게 다고, 그러니까 상황이 진짜 어떤 거냐라는 것보다는 나의 느낌, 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나 지금 우울한 생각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난 비참해요. 난 버려진 것 같아요. 난 뭐, 그냥 근거도 없는 시나리오를 막 만들어서 빠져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있을 만한 일인데 그 얘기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툭툭 털고 능히 그럴 수 있는 거죠. 어, 얼마든지 아, 어떤 과정을 겪어나갈 때는 익숙하지 않은 일을 하려면 고통이라는 과정을 겪어야 근육도 단련이 되고 기본기가 닦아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계속 기본기는 검증 안 하고 기본은 검증 안 하고 왜 아파요? 왜 잘하려고 하는데 그게 안 돼요? 나는 기분이 안 나요? 이거 이상해. 이거, 이건 진짜 이건 정신에 문제가 있는 얘기죠. 아주 유아적이고. 그래서 사실은 먼저 우울증을 논하기, 논할 때 증세를 말하기보다 먼저 복음 앞에 나를 세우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지고 나가서 내가 지금 냉정하게 복음의 빛에 비추어서 나를 지금 우울하게 하는 이 스토리가 뭔가? 이게 근거 있는 건가? 맞는 말인가? 내 중심 아닌가? 만약 아니라면, 아니 동네 개가 짖는다고 신경질 내면서 목 살 건 아니잖아요. 어? 바람이 분다고 내가 뭐 내 삶을 포기할 거 아니잖아요. 언제나 바람은 불 것이고 먼지는 일어날 거고, 그리고 뭐 동네 자기 막 몫의 일을 하다 보면 내게 부딪히고 어려움도 있겠죠. 제가 그렇게 보니까 그렇게 해서 복음 앞에 빛을 비춰보고 제가 경험하고 또 어, 많은 이들의 그런 임상을 이렇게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그냥 그 많은 이걸 완전히 절대화 시켜놓고 나는 원래 우울증이야, 나는 우울해. 그리고는 이걸 해결해 보는 방법으로 자꾸 이런 나를 자꾸만 지지받고 격려받고 또 응원받고 이렇게 해서 그래 넌 아파, 넌 얼마나 힘들겠니, 어, 너는 그건 진짜 어려운 일이야, 이렇게 하면 잠깐 위로를 주는, 꼭 반창고 붙이듯이. 물론 이제 오해는 없으시길 바래요. 그 여러 증세가 다 다르니까, 과정이 다르니까 그런 심리학적인 또 내지는 이런 사람들에게 그 도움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코드 빼놓은 채로 이 얘기 아무리 해봤자 그럼 또 다른 시나리오 만들어서 또 들어가요, 그리로. 그러니까 저만 해도, 저는 만약 우울증이라고 말하면 전 자학증에 시달리던, 예수님 만나기 직전에 저는 자학증에 시달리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우울을 넘어서 자살 시도를 해도 자살 시도도 제대로 성공을 못하니까 나에 대한 완전한 절망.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나를 끝장내나. 난 자학이라는 말을 지금 요 자학증이라고 하는 말을 이거 우울증 범위에 넣을 수 있는지 난 모르겠어요. 그걸 자꾸 그걸 범위를 정하는 분들 마음이니까. 근데 만약 그게 우울이라면 저도 우울증 환자였죠. 심각한. 근데 저는 어떻게 해결이 됐냐면 복음 만나면서 해결됐어요.
무슨 짓이야? 내가 나를 참 우울하게 만들었던 열등감, 그 비참함, 저 매냥 욕먹은 걸로 말하면 상처를 나보다 더 받은 사람 없을 거예요. 어? 나 인간 대접 받아본 적이 없어, 솔직히. 어? 그것도 제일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어? 그리고 모든 기회에 나는 진짜 외롭고 슬픈 존재였거든요. 오죽했으면 자학증에, 자학증이라고 할 정도로, 자학증이라는 용어는 몰라도 확실한 건 내가 나를 학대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인생 깨, 깨트려버리고 없애버리나. 근데 그 기가 막히고 끔찍한 걸 저는 지금도 보시면 알지만, 그냥 저를 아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과거에 기억이 잘 안 나요. 분명히 제 삶을 평생 붙들고 갈 만한 그런 아픔이나, 저 일찍 부모 잃었거든요. 그리고 정말 말할 수 없는 한국 사회 기본에 안 되니까 그 멸시, 자존심은 있는데 사진은 멀쩡한데 무시당하고 어디 자격이 없어서 멸시당하고, 그리고 내 스스로 또 용기 있어서 뭘 치고 나가는 멋있는 장면이 하나도 없고 매일 찌질하고, 내가 오죽했으면 나를 자학했겠어요? 어떻게 고쳐주죠? 이걸 만약에 복음 아닌 다른 걸로 나를 도우려고 만약 했다면 나는 깊이 슬픈 사람이었을 거예요. 아마 소설을 쓰면 거의 정신병에 가까운 정도로 소설을 아주 정말 장편 소설을 썼을 거예요. 죄와 벌이라는 도스토옙스키의 그, 그 소설을 본다든지 뭐 이런 소설로 드러났던 명작 소설들 조금 읽어봤는데, 야, 이건 보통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작품 쓸 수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깊이. 제가 만약 글 쓰는 재주가 있었더라면 저는 아마 심오한 세계 명작에 들어가는 아주 심오한 소설을 썼을 것 같아요. 소설. 없는 것도 소설을 만드는데 있는 소설 가지고 있는 이 팩트를 가지고 소설을 만들면 왜 못 만들겠어요? 근데 나는 진짜 제가 그렇게 해결받고 나니까 그게 어때서? 난 그것 때문에 자살할 이유였는데, 나 중학교 중퇴거든요. 이게 지금은 이렇게 편하게 말하지만 학벌 위주의 이런 사, 사회 속에서 어디 가서 제가 늘 저를 주눅들게 하고 그리고 늘 찌질하게 만드는, 비참하게 만드는 게 이거였어요. 이걸 늘 숨기려고요. 그 얘기가 나올 만한 자리면 일부러 피하고. 그리고 말을 못하는 사람도 아닌데 사람이 진짜 내 의사로 어디 표현할 수 있는 이런 게 아니었어요. 근데 뭐 느끼신지 모르지만 아마 중학교 이상 나온 사람이 오히려 소외감을 느낄 정도로 제가 당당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복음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관점으로 내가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 사람들 왜 저래 저? 저걸 무슨 우울증을 만들고 싶어 저러나? 아니 그걸 만약에 저렇게 우울하게 하고 저렇게 인생 어렵게 만들 양이면 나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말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보다 훨씬 더 비참하고 어려운 상황, 고난을 겪으면서도 건강하게 고난에 바르게 반응을 하고, 그리고 복음이 오히려 그 고난이 진짜 훈장이 돼가지고 정말 허무하고 덧없는 걸 버리고 진짜 진리를 잡는 그 축복으로 경험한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우리 보통 성공 신화 뭐 얘기하고 할 때도 일반적으로도 그렇잖아요. 복음은 더군다나 그냥 자기의 건강한 자기 의지로도 그 정도인데 근거도 없는 거 가지고 그러는데 이 완전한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나서 이게 치유가 안 된다는 건 그, 그 이상한 거죠. 복음 앞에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울증 있으면 복음도 모르는 겁니까? 본인이 알죠. 본인이 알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정도가 있죠. 이제 그런데 이게 계속 우울증을 진짜 말 그대로 자기, 자기가 끌어안고 욕심이 잉태됐을 때 이걸 참 욕심이 찾아 들어올 때 이거를 정리할 수 있는 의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걸 받아들이고 품기 시작하면 뿌리를 내려요. 그리고 완전히 나중에는 조현병까지 가. 이건 벌써 오랜 동안을 거기에 노출돼 가지고 나를 완전히 방임한 셈이에요. 싸운다고 말하면 우울증 앓으신 분들이 우울증이라고 말하는 어려운 막 영적인, 그건 영적인 것 같이 포함되어 있죠. 어떤 때는 정신적인 문제라고만 하지만 어떤 것도 경계를 딱 그을 수는 없어요. 그걸 사용하니까 사단이. 그냥 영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우울증으로 우울감으로 고통을 받는다고 할 때 요 기가 막힌 약점을 사단이 그걸 이용하거든요. 그때 내줄 이유가 없잖아요. 사단이 시험하면 어떡하라고요? 마귀를 대적하라고요.
네.
대적하라고. 그리고 어둠을 밀어내는 건 빛을 켜야 돼요. 빛을. 빛 가운데로 가지고 나오면 어둠이 사라져요. 그 한 번에 안 되면, 아니 그럼 한 번에 안 되면 그냥, 그냥 뭐 한 번에 안 된다고 거기다 복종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 몇 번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해결될 때까지 복음의 빛 앞에 나와야죠.
네.
그리고 다른 엉뚱한 걸 찾아다니며 해답도 안 되는 걸 찾아다니면서 자기 정신통이라고 위로하고 이럴 게 아니라 진리 앞에 바르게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나의 마음을 그냥 무방비하게 이, 이런 죄와 이런 근거 없는 이런 거에 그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우리의 이, 이 타락한 우리의 죄된 이 죄 친화적 이런 정서에 속아가지고 무엇도요 그 자체가 아무것도 아닌데 이걸 무한 반복을 하면 습관은 제이의 천성이 되는 거예요. 사고 습관이든지 정서 습관이든지 의지 습관이든지요 똑같이 가면 중독돼요.
이게 생각도 그래요. 그래서 이게 중독 증세에 들어가면 자기 통제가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그건 어머 이건 어쩔 수 없는 거보다 아니요. 그렇게 되기까지의 과정을 방치해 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빛 가운데를 끌어내야 돼요. 자기 생각에 막 이렇게 들어앉아서 정신병 앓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방에 이렇게 너무 커튼 쳐놓고요. 자기만의 세계를 막 만들어요. 자기 굴을 파고 들어가요. 이런 경우는 물리적으로라도 빛으로 끌어내야 돼요. 그래서 자꾸 사람하고 부딪혀야 되고 어려워도 갈등하면서도 사람과 부딪혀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그런 걸 막아주고 그 생각에 집중할 수 있는 걸 막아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지만 우울증을 그냥 제가 너무 단, 단편적인 얘기를 하는 것 같다 이러지만 저는 근본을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 증상 치료에 있어서 필요한 어떤 뭐 이게 생리적이거나 물리적인 것까지 간 경우에는 물리적 도움을 받아야죠. 생리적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어떤 때는 약물 도움도 받아야 되겠지만 그러나 웬만한 건요. 그 근본을 해결하면 복음의 빛 앞으로 나오면 이렇게 해결되고요. 그다음에 다른 걸 한대도 이 복음의 근본 없이 이 현상 치료만 하면 반드시 또 다른 시나리오 가지고 가요. 음. 네, 놀랍게도 사람은 소설 쓰는 재능이 있어요. 상상력이 있어가지고 없는 것도 상상력으로 막 시나리오를 만들어요. 그리고 막 울고 웃고 막 이렇게 이런단 말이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 정신은 그렇게 쓰라고 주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균형 있는 인격과 더군다나 그 영이 중심에 딱 바로 서서 복음 앞에 그것이 좀 모호하게 좀 기분 나쁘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우울증을 치료하는 길은 다른 거 없어요. 복음 앞에 치열하게 서시는 거예요. 그래서 죄된 나의 자아에 대하여 이걸 사단이 건들 수 있는 여지를 죽음에 넘기고, 그리고 이제 이미 너무 오래돼서 중독됐다는 건 오래된 반복된 습관 때문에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걸 거꾸로 푸는 데에는 시간이 좀 걸려요. 조급해하지 말고 내가 어떤 상황에 휘둘릴지라도 정신줄 놓지 말고 너무 신경 크게 쓸 거 없어요. 그냥 주님 손 안에 있으니까 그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그 과정을 차근차근 같은 치료라도 이 거꾸로 정말 이 근본부터 온전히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면, 그러면 오히려 우울증이라는 연약함을 통해서요, 나를 복음 앞에 온전히 세워주는 나의 잘못된 왜곡된 자기 신뢰에 대해서 자아 추구에 대해서 실체를 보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무엇이든지 버릴 게 없어요. 두려워할 것도 아니고 뭐 절대화시킬 것도 없어요. 우울증이라는 말로 병으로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러지 마시고요. 예, 복음 앞에 나오세요. 그리고 그 앞에만 바로 서면 그 다음에 필요한 치료가 있다면 하세요. 그러나 이걸 전제를, 이걸 제끼고 그냥 현상 치료한다는 걸로 우울증을 위로하려고 한다거나 정당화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수많은 사례 있어요. 다 대답할 수 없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넘어서서 누구도 반드시 해야 될 건 복음 앞으로 가져 나오세요. 그러면 해결이 있어요. 네, 네.
아멘.
처음에 말씀해 주신 그 세탁기 예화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증상은 있었는데 모든 걸 다, 다 시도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는데 복음의 코드를 꼽으니까 되는 거.
창피해. 창피해. <laughs>
저는 선교사님 말씀해 주신 그것처럼 진짜 우울증 때문에 진짜 너무 목이 말라서 이게 어떻게 해도 해결이 안 되니까 진짜 가난한 마음으로 복음 앞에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음.
저는 복음학교라는 이름 자체가 너무 이상했거든요. 아니 선교사인데 내가 왜 복음학교를 가야 돼? 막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데 혹시 진짜 나 뭐 모르는 거 있나? 나 아직 다 안 된 거 있나? 막 이런 질문을 주님이 제 내면 안에 들게 해주시고 진짜 살고 싶다 막 이런 심령으로 갔어요. 사실 저는 복음학교에 가면 저를 좀 위로해주고 <laughs> 격려해주고 내 얘기도 들어주고 나 위해서 이렇게 다 같이 기도해주고 막 이럴 줄 알고 사실 갔거든요. <laughs> 근데 엄청 호되게 진짜 쏟아지는 진리 안에 진짜 몸부림이 막 일어나더라고요. 막 집에 갈래요, 뭐 안 할래요, 막 울고 불고 막 난리를 쳤는데 진짜 이 총체적인 꽉 짜여진 진짜 하나님의 이 진리 앞에 어느 것 하나도 내 얘기가 아닌 걸로 지나갈 것이 없고, 그런데 그 안에 그냥 그동안 나는 나에게만 집중하느라고 볼 수 없었던 진짜 그 하나님의 완전한 섭리가 진짜 생명 안에 이 믿어지는 그 순간 이제 이제 더 이상 그 다음에 우울증이라는 얘기 어디 꺼낼 일이 없는, 아 이게 사실 그 전에 치유를 받아 치료를 받으러 다닐 때는 선생님이 맨날 아직도 멀었어요. 아직도 멀었어요. 뭐 한참 울고불고 막 나 저 아직 시작도 못했어요. 막 이런 뚜껑도 못 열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나 언제 끝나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정말 들었거든요. 근데 예, 그래서 사실 이건 진짜 단번에 해결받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정말 길이 있는 거, 정말 길이 있는 것뿐만 아니고 영원하고 완전한 방법이 있는 것에 대하여서 정말 꼭 나누고 싶었습니다.
아멘. 아멘.
코드 꽂아야 돼요.
음.
아.
이번 회로, 회를 마지막으로 송지선 선교사님은 마무리가 되는데 참여하시면서 주시는 또 생각이나 마음, 또 이번 회든 좀 주시는 생각이 있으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네요.
다시 한번 좀 저는 제 존재를 좀 보게 되었어요. 죄를 죄로 깨달을 수 있었던 게 얼마나 주님의 은혜인지. 그냥 나는 끝이야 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고 진리를 들었지만 상황과 현실에 치여서 이거는 이거 따로, 그렇지만 나의 상황은 이렇게 따로 어쩔 수 없는 일이야 하면서 그냥 거기서 딱 마침표를 찍을 수 있었던 존재인데, 제가 알아들을 수 있는 능력이 출중해서 알아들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다시 한번 이 죄에 대한 진리를 보면서 가장 저도 그랬거든요. 무덤에까지 갖고 가야지. 그랬는데, 그리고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이 있었는데, 그럴수록 더 냉철하게 나 자신을 내가 얼마나 병들었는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죄에 대한 이 심판과 대응, 그리고 진리가 말씀하는 죄인, 죄는 이거야라고 나에게 선포하신 이 선포가 아프지만 이게 얼마나 나를 살리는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서 그냥 기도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처럼 만나달라고, 이렇게 자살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어두운 터널 가운데 있었던 이 사람들을 나처럼 여기서 마침표 찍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도우리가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열방을 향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기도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더 들었습니다.
음.
네.
네. 네.